자, 이번 시간에는 대칭 좌표법에 대한 개념을 좀 보겠습니다. 어, 이 대칭 좌표법을 제가 뭐 이제 많이 현장에서 많이 강의를 하다 보면 굉장히 좀 많이 헷갈려 좀 하십니다. 이게 내용이 음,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제 어떤 그 보이지 않는 이런 것들을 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삼상을 주로 많이 씁니다. 그래서 R상, S상, T상이라, T상이 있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거기에 가해지는 전압과 전류가 백이십 도 이상차를 가지고 이렇게 쓰인다라는 것도 알고 있는데, 그런 부분들을 뭐 A상의 전압, 뭐 B상의 전압, 뭐 C상의 전압, 그 다음에 A상의 전류, 어, C, B상의 전류, C상의 전류, 뭐 이런 것들 우리가 이제 측정을 하면 나오잖아요. 뭐 예를 들어 후쿠메타라든지 아니면 뭔가 전압을 측정하는 그런 테스터기 같은 경우를 측정하면 그 전압이나 전류 크기가 보인단 말이에요. 그런데 갑자기 영상, 정상, 역상에 대한 부분을 접근하니까 이거는 뭐 우리가 계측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보이는 것도 아닌데 이런 보이지 않는 세 가지 성분으로 나눠서 이제 해설하다 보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있느냐, 그다음에 이게 어떤 원리냐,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헷갈려 하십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서 어 상당히 이제 단순하게 명쾌하게 설명을 어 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만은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한 번에 이해가 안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어 이거를 이 교재만 가지고서 내가 완벽하게 이걸 이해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. 일단 여기서는 대칭 좌표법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어, 정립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다른 교재들도 좀 보셔야 돼요. 뭐 제가 여러 가지 이제 이 책 말고도 다른 교재 가지고 이제 강의를 많이 합니다만은 어, 그런 부분들을 시간이 된다라고 하면 어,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 더 어, 심도 깊은 부분을 조금 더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우선은 어려운 내용이긴 하지만 어려운 내용이긴 하지만 제가 이거를 최대한 어, 쉽게 어, 이해갈 수 있게끔 설명을 드릴 겁니다. 이 대칭좌표법이라는 건요, 굉장히 위대한 법칙 중에 하나입니다. 이게 천구백, 천구백 년대 초반에 발견된 법칙인데 거의 뭐 전기 예, 전기 쪽에서는 거의 이거보다 더 위대한 법칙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, 어, 굉장히 위대한 법칙입니다. 어, 좀 어렵습니다, 개념은. 하지만 쉽게 좀 접근하셔야 됩니다. 자, 우리 교재에 보시면 대칭 좌표법에 의한 고장 계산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. 딱 명쾌하게 어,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. 뭐뭐란 이렇게 되는 것은 정의이기 때문에 암기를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면접에서 물어본다든지 아니면 논술형이라든지 뭐 물어보면 이거는 이거다라고 명쾌하게 딱 답을 내려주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부연 설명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. 뭔가 질문자가 질문 던졌을 때 답이 먼저 딱 나오고 나서 뭔가를 설명해 나가야지 막 이것저것 빙빙빙빙 돌려가지고 마지막에 답을 딱 이, 이야기한다. 그러면 질문자 면접을 보는 사람들은 속이 막 터져 죽는 거죠. 그 다음에 논술형도 마찬가지예요. 뭐다 딱 정의를 해놓고 그 다음에 풀어나가면 그 뒤에 있는 것들은 그냥 읽어보면 되는데 말을 막 빙빙 돌려서 논술해놓고 마지막에 결론 내리면 읽는 도중에 사람이 굉장히 그 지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먼저 뭐를 딱 정의를 내려놓고 그 다음에 풀어나가는 방식이 가장 좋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면 대칭 좌표법이란 한마디로 말해서 삼상회로의 불평형을 푸는데 사용되는 계산법이다. 자, 평형 상태에서는요, 대칭 좌표법이라는 게 필요가 없어요. 평형 상태라는 건 뭐냐? 정상 성분만 존재하기 때문에 역상이라든지 영상이라든지 이런 개념은 필요가 없다. 그런데 불평형 상태가 되면요, 평형이 깨지면서 이게 뭔가 틀어진단 말이에요. 그러면 정상이 아니고 정상 이외에 다른 뭔가가 또 거기에 중첩이 됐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분해를 해서 조금 더 쉽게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대칭 좌표법이라는 것을 어, 우리가 어, 이 과학자들이 찾아낸 겁니다. 자, 그래서 삼상회로의 불평형 문제를 푸는데 사용되는 계산법이다. 이것은 불평형인 전류나 전압을 그대로 취급하지 않고 일단 그것을 대칭적인 세 개의 성분으로 나눠서 각각의 대칭분이 단독으로 존재하는 경우 계산을 실시한 다음은 마지막, 아, 마지막으로 그들 각 성분의 계산 결과를 중첩시켜서 실제 불평형인 값을 알고자 하는 것이다. 아, 그래서 불평형이 평형이 깨지게 되면 어, 이 불평형 상태가 되, 되는데 그것을 다시 또 분해해 보면 세 가지의 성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영상 일 성분, 그 다음에 정상 제, 아, 저, 제이 성분, 그 다음에 역상 제삼 성분, 어, 이 세 가지 성분으로 나눌 수가 있다. 그 개념을 어, 이어서 설명드릴 겁니다. 자, 그래서 어, 우리 교재에 보시면 이런 그림이 나와 있을 거예요. 불평형 고장이 발생이 되면요, 실질적으로 이 불평형 고장 전압이나 전류의 크기가 얼마인가를 그냥 그 상태 그대로 뭐 I, A상에 흐르는 아이에이, B상에 흐르는 아이비, C상에 흐르는 아이씨 전류를 그가 그대로 해서는 그 크기를 우리가 계산해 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, 여기 있는 것처럼 불평형 상태가 되면요, 아이에이, 아이비, 아이씨, 그 다음에 브이에이, 브이비, 브이씨를 뭐로 우리가 어, 바꿔주냐면 아이 제로, 아이 제로, 아이 원, 아이 투, 즉 영상, 정상, 역상의 성분을 분해를 해, 합니다. 그래서 분해를 하고 이 값들을 어, 여러 가지 기법을 써서 그 값들을 우리가 찾아냅니다. 그래서 그 값들을 다시 어, 합성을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발생된 계통에서 발생된 불평형 전류인 아이에이, 아이비, 아이씨를 합성해서 우리가 찾아냅니다. 이게 대칭 좌표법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그림에 보시면 불평형인 고장을 대칭 좌표법에 의해서 대칭 성분으로 분해를 하고 이 값들을 다시 중첩을 해서 실질적으로 계, 계통에 흐르는 A상에 흐르는 전류, B상에 흐르는 전류, C상에 흐르는 전류를 우리가 찾아내는 겁니다. 이게 대칭 좌표법이다. 자, 그 개념이 나와 있으니까 이 개념은 우리가 암기를 해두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대칭 좌표법을 어떻게 하는